TWICE 활동하면서 제일 내가 소화하기 힘들었던 곡이나 컨셉 아니면 파트.
컨셉?
저는 Cheer Up TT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
왜요?
왜?
너무 좋은데.
너무 잘하던데.
제가 연습생 때 그런 귀여운 곡을 불러본 적이 없어요.
귀염귀염하지 그 노래가.
네, 노래도 그렇고.
왜냐면 좀 속았어요. 왜냐면 데뷔 컨셉은 Wild Edge였거든요. 약간 좀 센 거였었는데 갑자기 바뀌었어요.
우아하게.
컨셉이 바뀌었구나.
생각해보면 우아하게랑 Cheer Up이랑 좀 느낌이 많이 다르잖아요.
맞아,
맞아, 맞아요.
Cheer Up이 완전 터지니까 이제
너무 잘 됐지.
그걸로 가는
TT가 또 그
그러니까 이제 그 라인으로 좀 가.
네네네.
아, 그래서 좀 정연이가 힘들었구나.
데뷔 때는 제가 막 숏컷에 막 완전
맞아.
맞아,
보이시한 걸 크러쉬 이런 거여서
맞아, 맞아,
맞아.
스모키 화장하고 막 그랬어요.
그랬구나.
근데 갑자기 막 러블리하게 막 Cheer Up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네, 이게 예쁘게 하라고 하니까 이게
Cheer Up.
왜냐면 진짜 그럴 수 있어. 이게 그 갑자기 곡 분위기가 귀엽게 가면 난 그런 거 너무 쑥스러워하는데 그걸 해야 되니까.
맞아. 그러니까.
지효는 뭐가 좀 힘들었어요? 지효는 힘든 거 별로 없었을 것 같은데.
저는 요즘에 힘든 게 있는데 이제 콘서트 준비하면서 노래 연습을 계속 하는데 그 What is Love이나 이런 곡들의 그 톤이 안 나와요.
뭐가?
그때는 이제 러블리하게 그렇게 됐는데 지금은 그 이렇게
옛날 게 맞아.
지금 뭐 한 거니?
지금 뭐 추워요?
야, 지금 뭐 한 거야?
진짜 안 나와. 나 완전 공감해. 완전 공감해.
What is Love 한 번만 들어봐 주세요. 진짜 너무 사랑스럽게 불렀는데 이제는 그 사랑스러운
왜 거기서
애기였고.
톤이 아예 안 나오는 거예요.
안 돼?
어떻게 냈지 내가 저 톤을?
맞아.
응.
그 나이 때에 약간 그 톤들이 좀 있거든요.
있어.
그러니까 낼 수 있는 톤이 있어요. 나연이는 뭐가 좀 제일 힘들어요?
지금은 아닌데 그때 당시엔 제 기억으로 우아하게가 좀 힘들었었어요.
왜요?
그때 당시에 제가 음역대가 되게 낮았거든요, 원래. 근데 이제 우아하게가 너무 처음부터 높은데 어쩌다 보니 높은 파트를 맡아서 그때부터 이제 높은 소리를 내려고 하다 보니까 그때는 그게 좀 힘들었는데 이젠 적응이 돼서 사실.
지금은 좀 괜찮아요.
네.
그러니까 하기 전에 어느 정도 긴장이 좀 된다라는 거죠.
맞아.
그 파트가.
근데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무대를 하다가 어떤 파트에서 음이탈이 한번 나면은 다음부터 그 파트를 부를
겁이
겁이
때마다 네,
트라우마.
나연이 좀 난 적이 있어요?
저 많아요.
많아.
진짜 잘 나요.
<laughs> 털털하다.
좋다.
쿨하다.
제가 음역대가 낮은데 높은 걸 하니까 계속 나가는 거죠.
아, 그렇지.
어디서 한번 나갔어요?
일단 대표적으로 팬시에서 이제 저희는 이동이 되게 커요.
팬시에서.
그 멤버가 많으니까 내가 파트를 하고 다음 파트자가 나오기 전에 빨리 저기로 나가줘야 되는 거예요.
그래요. 빨리 가야지.
그래서 저쪽 옆에 왼쪽까지 나가면서 노래를 하다 보니까 한번 I love you 이건데 I love you 이렇게 <laughs> 난 거예요.
근데 항상 제대로 나요. 대충 나지 않아요.
삑사리가 제대로 나는 거야.
제대로 나는데
애매하게 나는 게 아니라.
제대로.
이게 사실 인이어로 저희끼리 들었을 땐 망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파트만 되면 미치겠는 거예요.
그지.
난 여기를 뛰어가야 되고 이걸 불러야 되는데 너무 높고 그래서 그 이후로는 콘서트 때 좀 약간 컨셉을 바꿔서 멋있는 척하면서 좀 이렇게 멈춰서 좀 부르고.
아, 일단 그 파트를 소화를 하고.
그러면 약간 삑사리 나면 서로 보고 눈 맞추고 웃고.
눈 마주치고
완전 빵 터지고.
아, 빵 터지고 우리끼리 터지는 순간.
그래서 너무 미안한 게 나 때문에 웃어서 파트를 못하면
이제 바로 다음이거든요, 대부분.
웃어서 웃어서 못할 정도로.
아, 근데 저렇게 생으로 나면은 아, 웃음이 안 나.
분위기 그거 웃기지.
그래서 저는 말하다가도 나요. 많이.
말하다가도?
그래서
아니 그럼 그 음역대에 맞게 작곡가 선생님이 그 배분해 주시면 되는데.
근데 TWICE의 노래가 밝고 에너지가 있어야 뭔가
네. 다 높아서? 아, 그래야 되는구나.
Cheer Up Baby도 되게 높아요. Cheer Up Baby. 너무 엄청 높잖아.
근데 너무 다행인 건 전 이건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는 점인데 팬분들이 저희가 틀리는 걸 너무 좋아해요.
아 그래?
진짜 너무 감사한 일이죠. 웃기다고 얘 틀렸다고 놀리고.
완벽하지 않은 모습을 좀
좋아하죠, 좋아하죠.
그렇지.